오늘은 오르막길과 내리막길 이 내용으로 은혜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말씀에서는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히말라야 고산족 사이에서 양을 매매할 때는 크기에 따라 값이 정해지지 않습니다. 양의 성질에 따라 몸값이 좌우된다고 합니다. 가파른 산비탈에 양을 놓아두고 살 사람과 팔 사람이 함께 봅니다. 이때 양이 비탈 위로 풀을 뜯고 올라가면 말랐어도 값이 올라가고 비탈 아래로 풀을 뜯고 내려가면 살이 쪘어도 값이 내려간다고 합니다. 위로 올라가는 양은 현재는 힘이 들더라도 먹을 것이 풍성한 미래가 있지만 아래로 내려가는 양은 결국 협곡 바닥으로 이르러 굶주려 죽기 때문인 것입니다. 고난을 피하려고만 하는 사람, 편한 길을 택하려 하는 사람은 하나님은 쓰지 않습니다. 거창고등학교 직업선택 십 계명을 보면 모든 것이 갖추어진 곳을 피하고 처음부터 시작해야 하는 황무지를 택하라. 왕관이 아니라 단두대가 있는 곳으로 가라 라고 했습니다. 욥기서 이십삼 장 십 절 말씀에서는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시편 삼십사 편 십구 절 말씀에서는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에서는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고난을 자처하셨습니다. 남들이 좋아하는 일보다 남들이 다 하기 싫은 일은 바로 그 일을 택하는 것입니다. 남들이 하기 싫은 그 일을 택하신다면 자신의 가치가 때가 되면 월등히 달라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만이 이 시대의 희망이며 모든 문제 해결의 해답입니다.